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 안녕하세요. 저는 이슬람 선교사 카울라 이정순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무함마드의 가정을 향한 충실한 사랑과 예언자가 되기까지 과정을 전해드렸습니다. 이제는 무함마드가 계시를 받음으로써 진정한 예언자가 되어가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천사로부터 진리를 전해받은 무함마드는 두려움 속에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카디자는 깊은 잠에 빠져있는 무함마드를 한참이나 바라보더니 남편이 오랫동안 잘못된 길에서 방황하고 있는 아랍인들을 위한 예언자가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그녀는 통찰력 있는 지혜로운 자를 찾아가 자신에게 닥친 일에 대해 상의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녀의 삼촌의 아들인 와라카에게로 달려갔고 남편 무함마드로부터 보고 들은 이야기를 전부 전하게 됩니다. 그러자 와라카가 그녀의 말을 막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의 말이 사실이라면 그것은 틀림없이 모세에게 말했던 대천사란다. 무함마드는 이 민족의 예언자임에 틀림이 없다. 흔들리지 말고 확고하게 나아가라고 그에게 전하라 라고 말했죠. 카디자가 집으로 돌아와 보니 무함마드는 아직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무함마드는 벌떡 일어나며 말했습니다. 카디자, 가브리엘 천사가 사람들에게 지옥에 대하여 경고하고 하나님만을 경배하도록 전하라고 명령했소. 그런데 누구에게 전한단 말이오? 그리고 누가 내 말을 들으려 하겠소? 카디자는 남편을 안심시키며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와라카로부터 들은 말을 남편에게 들려주며 그가 곧 예언자직을 갖게 될 것이라는 믿음을 알렸습니다. 자신의 사명에 대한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무함마드는 메카인들에게 선행을 통하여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고 그들의 부도덕한 행위를 눈감아주는 우상숭배를 단념하라고 촉구하였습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주님을 경배함으로써 길 잃은 자들을 따뜻이 대하고 그들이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고아와 약자와 억압받는 자, 가난한 자들에게 자선과 선행을 베풀 것을 권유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무함마드에게 명령하여 사람들을 불러 설파하라고 하신 내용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굳어버린 영혼과 가슴은 조상들이 섬겼던 우상 숭배 사상에서 벗어나지 못하였습니다. 어느 날 무함마드에게 계시의 내림이 멈췄습니다. 가브리엘 천사는 그에게 한동안 나타나지 않았으며 그의 주변 역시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무함마드는 하나님께서 품으신 불만의 원인이 무엇인지 그분께 묻고 싶었습니다. 그러한 두려움과 절망에 빠져있을 때 다시금 계시가 내려왔습니다. 하나님의 다음과 같은 말이 그를 안심시켰습니다. 아침을 두고 맹세하고 어둠이 짙어지는 밤을 두고 맹세하사 주님께서 그대를 버리지 아니했으며 미워하지도 않으시니라. 그분은 고아인 그대를 발견하여 그대를 보호하지 아니했더뇨. 그분은 가난했던 그대를 부유하게 하여 주지 아니했더뇨. 라고 꾸란 두화장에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를 자신의 보호 아래 두셨으며 모든 의심과 두려움을 말끔히 없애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언자에게 예배드리는 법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예언자는 카디자에게 그것을 가르쳤고 그들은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당시 그 집엔 어린 알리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알리가 무함마드 집에서 살게 된 것은 메카의 경제 사정이 어려울 때였습니다. 어느 날 무함마드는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종교로 조카를 초대했습니다. 그리고 꾸란 몇 구절을 낭송해 주었으며 아름답고 장엄한 구절을 처음 들어본 그는 어찌할 바를 몰라하며 어느 날 알리는 입교를 선언했습니다. 당시 이슬람에 입교한 최초의 소년이 알리였습니다. 또한 무함마드의 양자인 자이드가 알리의 뒤를 이었습니다. 이슬람은 아직 한 집안에만 머물러 있었고 무함마드는 꾸라이시 부족을 어떻게 새로운 신앙으로 초대할 것인가에 대하여 계속 고민했습니다. 메카인들이 우상 숭배에 집착하고 있어 결코 쉽지 않은 문제였죠. 당시 무함마드에게 절친한 친구인 아부바크르가 있었습니다. 그는 무함마드를 크게 신뢰했으며 무함마드의 가족을 제외하면 아부바크르가 하나님을 경배하면서 우상 숭배를 포기한 최초의 남자였습니다.
아부바크르는 자기가 신뢰하는 사람들을 이슬람으로 초대하기 시작했으며 몇 사람이 그를 따라 입교하였습니다. 새로운 무슬림들은 꾸라이시 부족으로부터 적대감과 반감을 살까 두려워하여 자신의 입교 사실을 숨기며 이슬람이 메카인들에게 전파되는 삼 년 동안 숨어 지냈습니다. 그러는 동안 꾸란은 계속 무함마드에게 계시되었으며 이를 통해 무슬림들은 자신의 신앙을 강화하고 굳건히 하였습니다. 무함마드의 개인적인 본보기는 이슬람 전파에 가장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는 자비롭고 관대하며 자신의 몫을 남에게 베풀어가며 약자와 고통받는 자들을 사랑했습니다. 새로운 무슬림들은 박해를 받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그를 본보기로 삼았습니다. 계시가 시작된 지 삼 년이 지나자 하나님께서는 예언자에게 일러 이슬람을 공개적으로 포교하여 알리라 하셨고 그분의 계시를 일반 사람들에게 전하라고 지시하였습니다. 꾸란 슈아라장에서 예언자에게 다음과 같이 계시하였습니다. 그대의 친척들에게 경고하라. 믿는 자 중에서 그대를 따르는 자에게는 그대의 날개를 낮추라. 또한 꾸란 십오 장에서는 그러므로 그대가 명령받은 것을 선언하되 불신자들로부터 멀리하라라고 계시하셨습니다. 어느 날 무함마드는 사파 구릉에 올라가 이렇게 외쳤습니다. 꾸라이시 사람들이여, 나는 경고자이며 당신들에게 내세에 있을 심한 벌을 경고한다는 것을 아시오. 당신들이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다고 선서하지 않는 이상 나는 당신들에게 이 세상에서나 저 세상에서 아무 이로움도 보장할 수 없소. 그러자 몹시 성질이 급한 아부라합이 일어나 말했습니다. 이까짓 것 때문에 우리를 모이라고 했느냐? 그러자 곧 다음 꾸란 구절이 게시되었습니다. 꾸란 백십일 장에서 아불라합의 손이 멸망하고 파멸할 것이며 그의 재물과 그가 얻은 것이 그에게 유익하지 못하리니 그는 곧 타오르는 불지옥에 이르게 될 것이라 라고 계시하고 있습니다. 아불라합의 노여움도 꾸라이시 부족 중 반대자들의 적대감도 메카 사람들 사이에 퍼져가는 이슬람의 부흥은 막지 못했습니다. 거의 매일 새로운 사람들이 이슬람으로 들어왔습니다.
이후 아불라합과 아부 수피안, 꾸라이시 귀족, 그리고 향락을 즐겨온 지도층은 무함마드 포교에 위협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무함마드를 조롱하고 모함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어 무함마드는 먼저 그들의 우상을 공격하였습니다. 꾸라이시 부족에게는 매우 심각한 일이었죠. 이제는 그저 그를 대화의 상대로 여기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무함마드의 삼촌 아부탈립은 새로운 신앙을 따르지는 않았으나 조카를 계속 보호하고 그를 위해서는 싸움도 불사하겠다고 공표하였습니다. 무함마드는 진리의 말씀을 전파하면서 선교 활동을 확대해 나갔습니다. 사도 무함마드를 따르는 추종자들이 늘어났고 꾸라이시 부족은 다시금 그를 박해할 음모를 꾸몄습니다. 아부탈립은 바누 하심과 바누 무탈립에게 자신의 결심을 전하고 그들에게 꾸라이시 부족의 학대로부터 무함마드를 보호하자고 제의했습니다. 그러자 아불라합을 제외하고 모두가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아불라합은 무함마드에게 적대감을 노골적으로 표방하였습니다. 그러나 부족의 결속만으로는 새로운 적대적인 입장을 완전히 차단하기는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조상으로부터 전래된 신앙과 믿음을 청산해야 할 정도로 그 사안이 중대했기 때문입니다. 꾸라이시 부족은 가문과 각 부족들을 선동하여 자기들 신앙을 버린 무슬림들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순수 아랍 혈통을 지닌 무슬림들은 두들겨 맞거나 갖은 학대와 경멸을 받아야 했습니다. 심지어 바누 하심과 바누 무탈립의 보호 아래 있었던 무함마드까지도 그러한 경멸로부터 벗어나지는 못했습니다. 어느 날 무함마드가 까바 신전 근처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을 때 아불라합은 우상에게 제물로 바친 양의 내장을 그 조카 무함마드에게 집어던졌습니다. 이러한 박해 외에도 불신자들은 무슬림들을 보기만 하면 입에 담지 못할 욕설들을 내뱉었습니다. 그러한 박해가 상당히 오랫동안 지속되었지만 무슬림들의 신앙은 오히려 더 강해졌고 자신들의 믿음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할 각오를 하였습니다. 뒤이어 무함마드와 그 추종자들의 당당한 자세를 보고 바누 하심과 바누 무탈립은 그를 보호하는 일에 열중했습니다.
한 번은 아부 자흘이 우연히 길에서 조카 무함마드를 만나자 그를 모욕하고 그가 믿는 새로운 종교에 대해 욕설을 내뱉었습니다. 이 당시 무함마드 삼촌이자 젖 형제인 함자는 매우 힘이 세고 위협적인 인물이었는데 아부 자흘이 무함마드를 모욕한 사실을 알고 몹시 화를 내며 곧바로 까바 신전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는 아부 자흘에게 찾아가 그의 등을 힘껏 내리쳤습니다. 아부 자흘은 스스로의 잘못을 인정하고 이 분쟁이 더 커지기 전에 빨리 매듭 짓는 것이 낫겠다고 결심하였습니다. 이어 함자는 이슬람을 받아들이겠다는 선언을 하며 무함마드에게 충성을 약속했습니다. 즉 하나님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쳐 희생할 것을 약속한 것입니다. 이렇듯 무슬림들은 자기들에게 가해지는 어떠한 박해나 학대에도 불구하고 확고한 믿음 아래 세력을 확장시켜 나갔습니다. 이에 만족하지 못한 꾸라이시 부족은 공격을 재개했습니다. 무슬림들에 대한 메카인들의 박해는 한층 더 심해졌습니다. 많은 무슬림들이 고문과 살해의 위험에 처하였고 무함마드는 그들에게 각지로 뿔뿔이 흩어지라고 명령하였습니다. 메카인들의 박해가 두려웠을 뿐만 아니라 평화롭고 자유롭게 하나님을 경배하고 싶었던 소수의 무슬림들이 무함마드의 권고에 따라 에디오피아로 이주하였습니다. 이들의 에디오피아 이주는 이슬람에서 최초의 이주였습니다. 이후 꾸라이시 부족에서 급파한 두 명의 사절단은 에디오피아의 네구스 왕에게 뇌물을 바치면서 무슬림 이주자들을 추방하여 메카로 데려가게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러나 네구스 왕은 피신자들의 청원을 듣고 주교들의 의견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네구스 왕은 피신자들 불러 그들이 믿는 새로운 종교에 대해 묻자 자흐파르는 꾸란의 마리아장의 첫 부분을 낭송했습니다. 이를 들은 주교들과 네구스 왕은 계시의 일부가 그들이 믿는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말씀을 보낸 동일한 분으로부터 온 것임이 틀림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네구스 왕은 무슬림들이 예수와 기독교를 참 종교로 인정하며 같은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고 확신하여 메카인들을 피해 들어온 무슬림들을 그 보호 아래 두었습니다. 한편 무함마드는 자기의 추종자들이 계속 신앙을 지키고 충실할 것이라고 어떻게 신뢰할 수 있었을까요?
사실 에디오피아로 이주한 무슬림들 중 한 사람은 기독교로 개종하여 그 위험은 현실로 드러났습니다. 그러나 에디오피아의 기독교는 마리아를 신성시하고 예수를 신성시하는 교인들 사이에 신앙의 차이로 뒤흔들려 있는 반면 예언자에게 계시된 순수한 메시지에서 출발한 무슬림들은 그러한 혼동에 처할 위험이 전혀 없었습니다. 당시 오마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무슬림에게는 초기에 가장 사악한 인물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무함마드가 무슬림 교우들과 모임을 갖는다는 소식을 듣자 오마르는 무함마드를 처단하고 꾸라이쉬 부족의 명예와 그들이 벌인 신들에 대한 존경심을 높이겠다고 결심합니다. 이어서 자기 누이인 파티마와 매제인 사이드가 이미 이슬람에 입교했다는 사실을 알자마자 문을 두드리지도 않은 채 들어서서 꾸란을 외우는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오마르는 낭송하는 소리의 출처를 물었지만 누이 부부는 아무것도 낭송하지 않았다고 부인했습니다. 오마르는 화가 나서 그들에게 폭력을 가했습니다. 한참 뒤 그는 누이와 매제에게 함께 읽은 꾸란의 사본을 보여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이어 누이가 주는 사본을 받아 읽고 난 오마르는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며 아름답고 관대한 그 내용에 크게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는 누이의 집을 나서면서 곧장 무함마드에게 달려가 예언자 앞에서 이슬람을 수락하는 입교를 선언하였습니다. 오마르가 입교함으로써 꾸라이쉬 부족은 더욱 분열하였고 그들의 세력 또한 급격히 약해져 갔습니다. 오마르의 입교는 무함마드의 예언자로서의 위치를 확고하게 부각시켰을 뿐만 아니라 그의 정치적 세력을 확고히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무함마드의 계시의 시작과 초기 이슬람교의 선교 과정을 전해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오마르의 입교 과정을 통해서 이슬람이 초기에 정착되는 과정을 전해드렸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살람 알레이쿰.